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12월 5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도 계속해서 갤럭시 S23 시리즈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먼저 이전에 전해드렸던 내용에 관하여 인용하면서 추가적으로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테크투데이를 통해서 이번 갤럭시 S23 기본형 같은 경우 IT 유저 코너에 따르면 히트 파이프가 탑재되지 않고 S22 기본형과 동일한 방식대로 써멀 그리스만 도포되는 방식으로 해서 발열을 제어할 것이고, 또한 진동 모터는 더 저렴한 모델을 사용하면서 기본형은 원가 절감에 대표되는 모델이 될 것으로 보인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코너에 따르면 앞으로 S 시리즈에서의 울트라를 제외한 나머지 모델들은 원가 절감과 최신 기술을 집약하며 Z 폴드 라인업에서 원가 절감이 없는 완벽한 갤럭시, 그리고 플립은 소비자에게 친근함과 낮은 가격으로 선사하는 라인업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국내 매체를 통해 보도된 내용에 따르면 환율과 부품들의 단가 인상으로 인해 갤럭시 S23 시리즈의 출고가가 전작 대비 인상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합니다. S21 기본형과 S22는 99만 9천원대로 측정이 됐었지만 이번 S23 기본형은 110만원 내외로 측정될 것으로 보여지며 울트라 같은 경우도 160만원 내외로 145만원대에 측정됐었던 S21 울트라와 S22 울트라보다 조금 더 인상하여 출시될 것으로 보여진다고 합니다. 실제로 삼성은 이번 달에 갑자기 갤럭시 탭 시리즈의 출고가를 인상시켰으며, 인상하는 이유는 원자재 가격과 달러 환율 상승으로 원가 부담이 커진 것이고, 인상폭 같은 경우 탭 S8 울트라는 22만원, 탭 S8 플러스는 15만원, 그리고 S7 FE는 11만원 정도로 인상시켰습니다. 그래도 코너를 통해 언급된 내용을 확인해보면 S23 시리즈 출고가를 전작과 최대한 유지하도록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며, 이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확인되는 부분이 있으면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카메라 스펙사항과 베젤 부분에 관하여 전해드리자면 S23 기본형과 플러스형 같은 경우 기존의 베젤이 0.15mm 정도 더 두꺼워 보일 것이라고 전해드렸었는데, 그래도 코너에 의하면 S23 기본형과 플러스는 실제로 봤을 때 큰 차이가 없어 보이며 S23 울트라는 더더욱 얇아 보인다고 합니다. IT 유튜버 아이스유니버스에 의하면 이번 S23 울트라에 탑재되는 200메가픽셀 메인 카메라 같은 경우 자연스러운 디테일을 더 많이 담아내고 노이즈 부분에서도 크게 개선이 되었으며, 야간 모드를 통해 사진 촬영하는 것도 크게 개선이 되었으며, 평상시에 12메가픽셀로 픽셀 비닝하여 사진 촬영할 때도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10배 광학줌을 지원하는 망원 카메라도 AI 후처리 덕분에 크게 개선이 되었고 사진이 더 날카로워졌으며, 이를 통해 20배와 30배 그리고 100배 디지털 줌을 통해 촬영한 사진도 더더욱 좋아졌다고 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